여러분 금요일이죠? 예, 방송을 할까 <laughs> 생각을 했었는데 좀 쉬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어제 이백구 회 방송과 관련해서는 제가 사실관계를 추가로 확인을 했습니다. 어, 내용상 하자가 없다는 것이 제 판단입니다. 예, 특정인을 공격하기 위한 방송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취재하고 보도함에 있어서 저는 절대 성역을 설정하지 않습니다. 예, 누구라도 취재 대상이 될 수 있고 어떤 내용도 보도할 수 있어야 진정한 기자라고 생각합니다. 편견을 개입시키지 않고 성역을 설정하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 제가 생각하는 저널리즘의 원칙을 지켜가면서 방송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커뮤니티에 사진을 한 장 어제 올려드렸는데 저도, 어, 먹을거리 <laughs> 음식 얘기하면서 여유 있게 방송하고 여유 있게 생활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꽃도 보고 구름도 보고 산에도 가고 강에도 가고 바다에도 가고 여유 있게 생활하고 여유 있게 방송하고 싶습니다. 하지만 시절이 하 수상하다 보니 제가 다루는 주제가 내용이 다소 민감할 수 있습니다. 예, 저도 상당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휴일 잘 보내시고, 예, 다음 방송에서 만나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